5차. 그런 말 있잖아. 그 공동묘지 그 보면 이유 없는 묘가 없다고. 다 이유 있잖아. 공동묘지에 묻히는 이유가 다 이유 있는데 꼭 페이스북을 안 해. 페이스북만큼 강력한 채널은 없는 것 같아. 얼굴 보이니까. 얼굴 넣는데 인스타그램은 해시태그 기반이지. 인스타그램은 예, 어느 정도 팔로워가 없는 애들은 아예 노출이 안 돼. 바뀌었잖아, 인스타그램. 그 들어가 보면 인기 글만 나오잖아. 아니야? 최신 인기 글 인스타그램 안 하는구나. 아우님은 도대체 뭐 하는 거야 그럼? <laughs> 정말? 그러니까 다른 거 하면 다른 거를 안 하는 사람들은 모르는 거야. 다른 데서 뭘 하고 있는지. 야, 나는 다 하잖아. 뭐 유튜브, 페이스북. 어? 아니 그냥 나는 누가 그래. 장동이 올린 걸 보면 막 좆도 내용이 없대. 아니 나는 남한테 보여주려고 올리는 게 아니거든? 아닌가? 아니 남한테 내가 무슨 판매용, 내 소매용.
약 1km 앞 오창 졸음
나는 그렇지. 나는
이냐
쉼터가 있습니다.
남한테 보여줄 의도보다는 내가 기록용으로 올리는 거야.
1km 앞 졸았구나야. 눈이 막 꼬마 점신게게 이기서 눈 헛설 붙였단 가게 말씀.
일기장이야, 일기장. 남의 일기장 뭐 이렇게 봐서 뭐 이래라 저래라 할 필요가 있나? 내가 정보를 제공하는 게 아닌데. 정보성이 아니잖아, 나는. 내 포스팅 봐봐. 저기 페이스북도 마찬가지. 나 일기장이야. 아닌가? 나 출근합니다. 일기장이잖아.
약 500m 앞 오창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.
500m 앞 오당보나 나도 헛설 졸았다 원.
어.
눈 헛설 붙였단 가게 없어.
그렇지. 맞아. 아, 그렇지. 아우님이 맞아. 그게 정답이요. 남이 뭐 하는 말에 참.